반갑습니다. EVAYOGA 에바입니다. 오늘 드디어 7일간의 다이어트 챌린지 마지막 날입니다. 끝까지 힘차게 같이 할게요. 매트에서 시작합니다. 차일드 포즈를 시작할게요. 무릎은 구부리시고 발등이 바닥, 엉덩이 뒤꿈치 양손 앞으로 뻗은 상태, 이마가 바닥입니다. 차일드 포즈, 편안한 호흡 세 번 같이 합니다. 하나, 둘, 셋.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가 일어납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tabletop pose의 정렬을 찾습니다. Cat and cow로 가볍게 시작하죠. 호흡을 들여 마시며 배꼽 아래로 시선 정면, 내쉬며 시선이 배꼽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다시 시선은 정면, 배꼽을 최대한 아래로 떨궜다가 내쉬며 시선은 배꼽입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자, 다시 자연스러운 척추 라인을 만들어 주시고요. 지금 양 무릎을 가볍게 모으시고 발끝은 세워주세요. 이 상태에서 나의 오른 다리를 그대로 접어 무릎을 바닥에서 뗍니다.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나의 오른 무릎이 왼 무릎 옆으로 넘어갑니다. 내쉬는 숨에 무릎을 겨드랑이 가까이 붙입니다. 옆구리에 힘을 꽉 주세요. 이때 어깨가 손목 앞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발끝은 당긴 상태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무릎이 왼쪽 무릎 옆으로 무릎을 살짝 콕 찍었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을 최대한 겨드랑이 가까이 붙입니다. 가볼게요. 7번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몇 개 했지요? 3개 했나요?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4개. 들여 마시고 5개. 들여 마시고 6개. 들여 마시고 7개입니다. 천천히 다리는 제자리로 돌아와서 이제 반대발을 준비합니다. 다시 한번 나의 왼무릎을 몸쪽으로 구부렸다가 이 무릎이 오른 무릎 옆을 살짝 찍습니다. 내쉬며 무릎은 왼쪽 겨드랑이 가까이 갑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최대한 몸쪽으로 당깁니다. 갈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2개.
마시고 옆구리 꽉 조이면서 무릎 겨드랑이까지 올라와요. 마시고 4개, 마시고 5개, 마시고 6개, 마지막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다리를 제자리로 내려놓습니다. 자, 이번엔 하나 더 업그레이드 할 텐데 어떻게 해요? 다시 한번 오른 무릎을 접었다가 마시는 숨에 무릎이 오른 무릎 옆으로 갑니다. 내쉬는 숨에 다리를 힘껏 끌어올려 킥까지 같이 갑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킥 7번 갑니다. 들여 마시고 하나, 들여 마시고 허벅지에 힘을 꽉 주셔서 다리 완전히 쭉 펴세요. 무릎 밝게 당기시고 들여 마시고 3개, 들여 마시고 4개, 들여 마시고 5개, 들여 마시고 6개, 마지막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 길게 뻗어. 지금 정지입니다. 호흡은 셋, 호흡하세요. 둘, 다리 끌어올리세요. 하나, 오, 천천히 다리는 제자리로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역시 반대발을 준비합니다. 양발 발끝 당긴 상태에서 왼무릎을 접으시고 무릎을 다리 옆으로 보냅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다리를 왼쪽으로 길게 뻗었다가 내쉬면서 반대죠. <laughs> 자, 호흡을 들여 마시며 무릎을 찍었다 내쉬는 숨에 길게 뻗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세 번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4개, 들여 마시고 5개, 등 밀어요. 들여 마시고 6개, 허리 빠지지 않게 복부에 힘 꽉 들여 마시고 7개에서 지금 어떻게 정지. 호흡은 5입니다. 하나, 세 번이죠. 둘, 셋, 천천히 돌아와요. 엉덩이가 불타는 것 같은데 저만 그런가요? <laughs> 다시 발등 엉덩이 뒤꿈치 이마가 바닥 차일드 포즈로 호흡 세 번만 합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키시고 발끝 내쉬면서 down dog으로 갑니다. Down dog, 첫 번째 down dog 자세를 잡습니다.
아직 햄스트링이 많이 뻣뻣하시다면 무릎을 좀 구부리셔서 골반은 천정 위로 끌어올리시고 손바닥 전체를 손바닥 전체로 바닥을 미세요. 특히 손목 안쪽으로 바닥을 밉니다. 손가락은 쫙 펼치시고 어깨 유연성이 좋으시더라도 어깨를 굳이 이렇게 누르실 필요가 없어요. 손목부터 꼬리뼈까지는 긴 일자선이 연결되신다면 자세를 바르게 하고 계신 것이 맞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손이 걸어서 발 쪽으로 와요. 양손은 허리, 호흡을 들여 마시며 상체에 힘껏 일으킵니다. 내쉽니다. 매트 앞으로 갈게요. 자, 엄지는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상태, 하복부 조이시고 꼬리뼈 아래로 내리시고 쇄골 넓게 시선은 정면 산자세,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확장, 시선 엄지를 따라갑니다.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는 다리와 가능하신 만큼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까지 빠르게 이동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 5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지금부터 저를 잘 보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손이 걸어옵니다. 내쉬는 숨에 양손 뒤꿈치를 잡아 팔꿈치는 옆으로 내쉬는 숨에 밀착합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양손이 걸어 플랭크 포즈로 갑니다. 내쉬는 숨에 플랭크 자세 정확하게 잡습니다. 감이 오시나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양손이 걸어 전굴 자세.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양손이 걸어 플랭크 포즈 자세 정지. 고개 떨어지지 않게, 뼈 올라오지 않게, 허리 빠지지 않게 단단하게 상체 밀어 플랭크를 정확하게 잡습니다. 같이 갈게요. 횟수는 총 7번입니다. 갑니다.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세 번 했나요? 자, 손 순서 상관없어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빠르게 손이 걸어 내쉽니다. 플랭크로 갈게요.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빠르게 플랭크 잡으세요. 호흡 5개 했어요. 2개만 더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들여 마시고 6개 했습니다. 들여 마시고 7개 내쉬는 숨에 플랭크에서 마무리입니다. 곧바로 down dog으로 갑니다. Down dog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여 마시는 숨에 매트 앞으로 이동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 계속 이어서요. 척추 길게 내쉬면서 밀착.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시선 엄지손가락을 따라갈게요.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엔 사이드 스쿼트를 할 텐데요. 먼저 사이드 스쿼트 같이 해볼게요. 그대로 다리는 골반 넓이 상태에서 양손은 가슴에 합장을 할 겁니다. 그대로 체어 포즈 상태, 상체와 허벅지는 90도, 무릎 각도 90도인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무게중심을 왼쪽으로 실으시되 골반은 틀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오른 다리를 펴서 살짝 찍어요. 마치 스케이팅을 하는 <laughs> 스케이팅 선수 비슷한 모양이죠. 내쉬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을 반복할 거예요. 매트 앞에 섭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체어 포즈, 우트카타사나. 내쉬면서 양손 가슴에 앞장입니다. 다리는 골반 넓이로 편안하게 무릎 사이 역시 골반 넓이를 유지하겠지요. 나의 무게중심 살짝 왼쪽으로 이동하셔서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발끝으로 살짝 툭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쉴게요. 상체 숙여지지 않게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꼬리뼈 안으로 말아요. 허리 빠지면 안 돼요. 내쉽니다. 3개 마시고 7개까지 내쉽니다. 마시고 내쉴게요. 마시고 6개 마지막 한 번만 더 들여 마신 상태에서 지금 정지합니다. 허벅지 불타고 있어요. 호흡 5번입니다. 하나 버텨요. 둘 버팁니다. 허리 빠지지 않게. 셋 가슴 들어요. 오른다리 힘 실지 마시고 넷 왼다리로 버팁니다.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요. 호흡 들여 마시며 양팔 머리 위로 내쉬면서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척추 길게 무릎을 구부려 차투랑가까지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 한 가지 옵션을 더 넣을 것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쉽니다. 자, 여러분 knee cross 아시죠? 제가 사랑하는 knee to nose knee cross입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무릎이 어디요? 왼쪽 겨드랑이로 갑니다. 내쉬는 숨에 다리를 뻗는 것까지 할 겁니다. 으아! 들여 마시고 접었다가 내쉬면서 5개 채웁니다. 할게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길게 뻗으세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2개 마시고 knee cross 내쉽니다. 마시고 3개 마시고 knee cross 내쉽니다. 마시고 4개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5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과 손 사이 뒤꿈치 대각선 안쪽 호흡을 들여 마시면 빠르게 warrior one을 찾아갑니다. Warrior one 잘 알고 계시죠? 내쉬는 숨에 바로 손이 바닥 앞에 다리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반대발 해야죠. 호흡을 들여 마시며 왼다리 위로 끌어올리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면서 무릎이 오른 겨드랑이로 갑니다. Knee cross 내쉬면서 다리를 뻗어요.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자, 지금부터 5개예요. 갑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하나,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2개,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3개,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4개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다섯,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warrior one 빠르게 찾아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손이 바닥, 앞에 다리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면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down dog입니다. 이제 호흡 좀 돌리겠네요. 숨 좀 돌리겠어요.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저는 주로 수련할 때 이렇게 down dog 자세에서 휴식을 하시, 너무 힘들면 휴식을 하시거나 물을 드시거나 땀을 닦으시거나, 빈야사에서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down dog에서 휴식하시면 돼요. 5. 들여 마시는 숨에 손과 손 사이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며 밀착, 무릎 90도 양팔 위로 끌어올리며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호흡 3번만 할게요. 우리에겐 반대쪽이 남았습니다. <laughs> 한마디로 knee cross를 또 반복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이라는 거. 자, 호흡 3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힘차게 같이 가보겠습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내쉬며 양손은 가슴에 합장입니다. chair pose 제대로 잡으세요. 허리 빠지지 않게 꼬리뼈 아래로 내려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바른 정렬. 말을 하느라고 호흡을 제대로 못해갖고 그래요. 힘들긴 하지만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laughs> 하고 말하고 싶어요. 자, 사이드 스쿼트 갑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나의 왼다리 옆으로 보냈다가 내쉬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마시고 2개, 마시고 3개, 마시고 4개, 마시고 5개, 마시고 6개 마지막. 마시고 7에서 정지 호흡은 5입니다. 하나, 꼬리뼈 빠지면 안 돼요. 둘, 가슴 들으세요. 셋, 가슴 넓게 합장 제대로. 넷, 얼마 안 남았어요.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면 척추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로 갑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를 들었다 내쉬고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무릎이 왼쪽 겨드랑이 내쉬면서 무릎을 펴세요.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갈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하나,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두 개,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세 개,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네 개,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다섯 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Warrior One 양팔 위로 끌어올렸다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손이 바닥 앞에 다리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면서 내려갔다가 마시면 올라와요. <laughs> 호흡이 너무 안 맞았다. 그냥 넘어갑시다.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자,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왼다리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쉽니다. 천천히 갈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무릎이 오른 겨드랑이 내쉬면서 다리를 뻗지요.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위로 끌어올립니다. 지금 바로 갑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쉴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두 개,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세 개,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네 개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다섯 개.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과 손 사이 뒤꿈치 꾹 눌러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Warrior One을 빠르게 찾아갑니다. 내쉬면서 손이 바닥 앞에 다리 뒤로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다 끝났어요. Down dog 호흡은 5번 반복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름답게 마무리하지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척추 길게 뻗는 아르다 우타나사나까지 내쉬면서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무릎은 90도 양팔 위로 끌어올리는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와, 수고하셨어요. 드디어 7일간의 다이어트 챌린지가 거의 마무리가 돼가네요. 머리가 사자인데요. 자, 이제 복근 강화 원하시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복근 강화 영상 수련하시고 마무리 쿨 다운으로 7일간의 다이어트 챌린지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